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삼십삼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장애인 가족 휴식 지원사업 꽃보다 패밀리 진행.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김소영 은 지난 이십사일 강원도 속초에서 꽃보다 패밀리를 진행했다. 꽃보다 패밀리는 학령기 장애 자녀 양육가정의 일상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휴식 지원 사업으로 총 육 가정이 스무 명이 참여했으며 이마트 남양주점, 다산점, 별내점, 진접점이 후원하는 우렁이 에브리데이와 연계하여 진행됐다. 이번 나들이에서는 물회와 홍게 비빔밥 등 점심 식사를 하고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속초의 아름다운 바다를 감상했다. 특히 오후에는 요트 단독 투어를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속초 관광수산시장에 방문해 다양한 간식을 먹으며 자유시간을 보냈다. 나들이에 참여한 한 아버지는 아이가 바다를 좋아하지만 보여줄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줄 수 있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김소영 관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장애인 가족들이 일상의 스트레스를 풀며 힐링하는 시간을 보냈길 바란다라며 앞으로도 장애인 가족의 휴식 지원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나들이를 진행하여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이마트 남양주점, 다산점, 별내점, 진접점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과 함께 장애인의 건강한 문화 여가 생활을 지원하며 지역의 나눔 문화 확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금곡파출소 찾아가는 보이스피싱 예방교육 진행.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김소영 은 지난 이십삼일과 이십칠일 금곡파출소 소장 하명호와 협력해 찾아가는 보이스피싱 예방교육을 진행했다고 이십팔일 밝혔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은 나날이 발전하고 교묘해지는 금융사기로부터 범죄에 취약한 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해 해당 교육을 마련했다. 고령층 장애인 스물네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이번 교육은 보이스피싱 현황, 전기통신 금융사기 정의, 최근 피싱 피해 사례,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시 대처 방법, 전기통신 금융사기 예방 십 가지 수칙, 보이스피싱 제로 사업 안내 등으로 구성됐다. 하명호 소장은 최근 보이스피싱 피해가 증가하고 있어 적극적인 예방 활동과 함께 끊임없는 주의가 필요하다며 이번 기회를 통해 장애인분들이 보이스피싱의 정의와 전기통신 금융사기 예방 십 가지 수칙을 숙지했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김소영 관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장애인들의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피해 예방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연계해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말했다. 남양주시 제이 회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걷기대회 성료. 남양주 다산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강민수는 지난 이십삼일 장애인의 자립생활 환경 조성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제이 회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걷기대회를 개최했다. 제이 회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걷기대회는 휠체어의 네 바퀴로 행진하며 장애인 보행권의 어려움과 물리적 환경의 불편을 몸소 보여주고 장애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무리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의 필요성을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하여 무장애 도시의 토대를 형성하기 위한 캠페인이다. 이번 대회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약 여든 명이 참여하여 세상을 바꾸는 네 바퀴, 유니버설 디자인 남양주라는 슬로건 아래 사릉에서 출발하여 이석영 광장까지 행진했다. 참여자들은 발달장애인을 선두로 도보가 가능한 장애인, 수동 휠체어, 전동 휠체어 순서로 금곡동 일대와 홍유릉을 돌아 이석영 광장까지 삼 킬로미터를 완주했다.
강민수 센터장은 더워지는 날씨에도 걷기대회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라며 우리의 작은 행보가 장애인 보행권을 확보하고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무장애 도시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이다 라고 감사를 전했다. 이날 행사에 참가한 최재웅 복지국장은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의미 있는 행사에 함께하게 되어 기쁘다라며 이번 캠페인을 통해 모두가 살기 좋은 사회로 발전하길 희망한다라고 전했다. 남양주 다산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이천십삼 년 비영리 장애인 민간단체로 창립하여 지금까지 지역사회에서 장애인의 권익옹호, 권리증진, 동료 상담, 장애인 인식 개선 활동, 체험홈 운영 등 지속적인 활동으로 장애인 자립 강화에 기여하고 있다. 동두천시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자격심의위원회 위원 위촉. 동두천시 시장 박형덕은 지난 이십일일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자격심의위원회 위원을 위촉하고 위원회를 재구성했다고 밝혔다. 수급자격심의위원회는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두 명이 신규 위원으로 위촉되었다. 위촉된 신규 위원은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신청자에 대한 수급 자격 인정 여부 및 활동지원 등급 등을 심의할 예정이다. 이날 위촉된 김성빈 장애인 복지 전문가 위원, 정영애 사회복지사 위원은 적절하고 공정하게 심의하여 동두천시 중증 장애인들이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수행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박형덕 시장은 새롭게 구성된 위원회를 중심으로 우리 동두천시가 장애인 분들에게 더 실효성 있고 보탬이 되는 서비스를 제공해 사회복지가 한층 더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라고 밝혔다. 동두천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증 장애인 가족 힐링캠프 개최. 동두천시는 이십팔 일 동두천 자연휴양림에서 장애인 가족 열여섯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증 장애인 가족 힐링캠프를 개최했다. 이번 힐링캠프 사업은 관내 중증 장애인 가족을 대상으로 돌봄 스트레스가 많은 장애인 가족에게 심리 정서적 휴식을 제공하고 가족 간 상호 소통, 관계 향상을 지원하기 위해 추진됐다. 참여자들은 동두천 자연휴양림 숲속의 집 단층 펜션 숙박, 치유의 숲 산림 치유 프로그램, 나눔 목공소 목공 프로그램 등에 참여할 수 있다. 또한 필요한 경우 가족들이 캠프에 참여하는 동안 중증 장애인에 대한 일시 돌봄을 제공하는 동두천시 장애인 삼백육십오 쉼터 입소 비용이 지원된다. 시 관계자는 이번 캠프를 통해 중증 장애인 가족들이 돌봄의 어려움과 일상의 부담을 해소하고 더욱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길 바란다라고 기대를 전했다. 한편 이번 힐링캠프 참여 가족은 지난 이월 공개 모집을 통해 총 팔 가족 서른 명이 선정됐으며 이십팔 일에 이어 삼십 일에도 장애인 가족 열네 명을 초청해 일박 이일 일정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다. 동두천시 불현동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홍보 캠페인 펼쳐. 불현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김호정은 이십팔 일 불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전동근와 함께 위기가구 발굴을 위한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다. 이번 캠페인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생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가족 사회적 관계에서 고립돼 고독사의 위험이 있는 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추진됐다. 캠페인에는 협의체 위원과 공무원 십여 명이 참여했고 불현동 일대를 지나는 시민들에게 복지 사각지대 발굴 안내문과 홍보물을 배부했다. 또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위기 이웃 발굴과 제보를 요청했다. 한편 불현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향후 발굴된 위기가구 상담을 통해 긴급 지원, 기초생활보장 등 공적 자원과 민간 자원을 함께 연계 지원할 예정이다.
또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위기 상황 해소를 위한 체계적인 관리를 시행할 것이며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발굴된 복지자원에 대해 복지사각지대 가구와 연결고리 역할을 할 계획이다.